할렐루야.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일일 금요 기도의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팔월의 첫째 날 맞는 금요 기도회입니다. 오늘 함께 어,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사십칠 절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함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예, 여러분, 성경이 읽히지 않는 이유, 성경이 읽히지 않는 이유라는 말씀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왜 성경이 읽히지 않으시나요? 오늘 간단히 한두 가지 내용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어, 음, 성경 내러티브로 읽기라는 어, 그러한 강좌를 좀 오늘 강의를 좀 듣고 왔습니다. 그러면서 성경을 이야기로 또 내러티브로 읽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하는 시간, 유익한 시간을 갖고 지금 어, 돌아온 지 얼마 안 되, 되지 않았는데 여러분과 함께 왜 우리는 그럼 성경이 잘 읽히지 않는가? 어떤 요인들이 우리가 성경을 좀 더, 더 깊게 그리고 더 재미나게 의무감이 아닌 정말 좋아서 즐거움으로 읽을 수는 없을까라는 고민을 함께 해, 나눠보려고 합니다. 예, 성경이 읽히지 않는 이유, 성경은 정말 어려운 책일까라는 질문을 던져보죠. 성경이 읽히지 않는 진짜 이유는 뭘까요? 언어의 장벽이 아니죠. 여러분, 우리 손에 들린 성경, 특별히 우리가 갖고 있는 한글 성경은 초등교육만 받은 사람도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그러한 성경입니다. 뭐 분량이 많다고 얘기하는데요. 성경은 약 천육백 쪽, 육백 쪽 정도 되는 분량의 책이죠. 우리가 과거에 학창시절 기말고사를 위해 읽었던 교과서들, 보통 우리가 과목이 여덟 개, 아홉 개 과목이지 않습니까? 그거에 비하면 사실 그렇게 많은 양도 아니다 이 말이에요. 어떤 사람들은 또 성경이 형식이 굉장히 복잡하거나 어떤 특별한 전문 지식이 있어야 된, 돼야 이해할 수 있다고도 얘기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복잡한 학술 서적이 아니라 이야기, 내러티브 형식으로 기록되어 있죠. 성경의 무려 육십 퍼센트 이상이 내러티브, 이야기 구조로 되어 있다 이 말이에요. 근데 그 이야기의 중심은 바로 주인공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죠. 성경이 읽지 않, 성경이 읽히지 않는 것은 우리에게 뭐 독서 능력 부족이나 뭐 시간이 없어서가 아니라 사실은 우리의 삶에서 성경보다 더 중요한 가치로 여겨지는 것들이 있다는 것을 반증하는 거겠죠. 자, 한 세 가지 요소들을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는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잘못된 출발선에 서게 됩니다. 요 근자에 우리 한국 육상이 막 지금 아주 엄청난 새 역사를 쓰고 있죠. 뭐 아시아 선수권 대회에서 우승을 하고 뭐 도무지 어 예전만 해도 믿기지 않는 일이 현실로 이루어지고 있는데, 여기 경기장 트랙에 반칙 패를 당해서 지금 아웃당하는 이런 그림을 좀 삽입해봤습니다. 잘못된 출발선은 뭘까요? 우리가 의무감으로 성경을 읽는 것이죠. 의무감. 많은 사람이 성경을 읽어야만 하는 책으로 여기죠. 해야 할 일들로 여긴단 말입니다. 성경 읽기 자체가 즐거운 교재가 아닌 부담스러운 숙제. 그러다 보니까 뭐예요? 미루게 되고 나중을 기약하다가 결국은 중단하게 되죠. 읽기 성취, 어떤 분량을 읽어내는 이건 목적이 아닙니다. 성경 읽기의 본질은 분량 채우는 읽기 성취가 아니라 올바른 성경 읽기의 첫걸음은 읽는 기술이나 속도, 분량을 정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마음가짐에서 출발하는가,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여기 밑에 나온 것처럼 성경은 읽어야 할 의무가 아니라 사랑하는 하나님과 나누는 대화이다라는 이 전제를 가지고 출발해야겠죠. 또 하나의 장애가 있다면 가장 중대한 이유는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 문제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질 때 우리는 성경을 더 이상 사랑하는 관계에서 오는 일종의 사라, 사랑하는 사람의 편지로 다가오지 않고 어려운 고전적인 문학, 종교적 의무, 지루한 숙제로 여겨지겠죠. 우리의 삶에 입술의 고백과 불일치돼요. 입술로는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십니다라고 고백하지만 일상의 평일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한 줄도 찾지 않아요. 일상에서는 하나님을 생각조차 하지 않는다 이 말이죠. 어떠십니까? 오늘 이 말씀을 듣고 회개하실 분들이 좀 많을 것 같아요. 저를 비롯해서 우리 좀 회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의 편지는 내용이 지루해도 또 다 이해하지 못해도 아무리 바빠도 한자 한자 읽고 곱씹죠. 왜냐하면 사랑의 관계 안에 있기 때문일 거예요. 성경은 사랑하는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펼쳐지는 책이죠. 관계가 친밀할 때는 그분의 음성이 궁금해서라도 펼쳐지죠. 그러나 관계가 식으면요, 멀어지면 그분의 음성이 먼 나라 이야기처럼 들립니다. 여러분 분명히 하십시오. 성경을 지금 여러분들이 관심 갖지 않는 이유는 아주 한 가지예요. 하나님과 별로 가까이 있지 않으신 거예요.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세 번째가 좀 또 중요한 우리 의미를 갖고 있는데 불편하기 때문이에요. 성경을 읽으면 말씀이 나를 뒤흔들기 때문에 못 읽는 경우도 있다 이 말입니다. 성경은 영혼 깊숙이 날아 꽂히는 하나님의 검이죠. 그래서 불편합니다. 성경 읽는 게 마냥 즐겁지만은 않다 이 말이에요. 왜냐하면 말씀을 통해서 우리 마음에 감춰진 죄, 욕망, 또 위선, 또 은근히 합리화하는 변명들, 이런 것들이 적나라하게 다 들춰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통해 나를 바꾸실 하나님이 사실은 두려운 거지요. 내가 붙들고 싶은 것을 포기하게 하실까 봐 겁이 난다 이 말이에요. 분명히 말씀에는 그렇게 하지 마라 라고 얘기하실 거 아닙니까? 근데 우리는 그것을 좀 회피하고 싶지요. 말씀은 회개해라, 너희 의를 죽여라 라고 명령하기 때문에 불편한 겁니다. 여러분, 사도행전에 나오는 스데반 집사님의 설교를 들은 유대인들이 그들의 귀를 막았어요. 소리를 지르며 스데반 집사의 그 파고드는 그 말씀을 견뎌내지 못했다 이 말이에요. 결국 그들은 돌을 들어 스데반 집사를 돌로 쳐 죽입니다. 우리 역시도 하나님의 말씀에 늘 불편함을 느끼기 때문에 피하고 싶어하는 속성이 있어요. 그러나 성경의 불편함을 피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내가 아직 하나님 앞에 살아있다는 증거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므로 회개하기를 두려워하지 말고 오히려 이 말씀의 불편함을 잘 즐길 필요가 있어요. 말씀의 불편함. 어떠세요? 여러분들 말씀 불편하지 않으신가요? 저는 말씀을 준비하는 설교자입니다. 그러나 때로는 그 말씀이 굉장히 불편하게 다가올 때가 많아요. 왜요? 그렇게 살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살려고 몸부림 물론 치죠. 그러나 또 실패하고 있는 모습을 발견할 때마다 좌절과 낙심이 왜 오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말씀드렸듯이 성령께서는 우리의 그러한 낙심을 그저 인간적인 번민의 그러한 마음으로 두지 않고 하나님 앞으로 이끄셔서 회개하고 은혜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라는 것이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성경을 읽으려는 마음이 식는 이유는 성경의 내용이 지루하거나 우리의 삶이 너무 바빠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식었기 때문이에요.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직면하십시오. 여러분들이 지금 삶 속에서 어떤 이유든 간에 성경책을 굳건히 닫고 있다면 지금 주님과 깊은 교제가 끊어진 거예요. 그러므로 첫사랑을 회복하십시오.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갈망하고 그분의 음성을 듣고자 하는 순수한 마음을 회복하시길 바랍니다. 성경은 사랑하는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사랑의 메시지라는 사실이에요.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두 번째, 말씀의 불편함을 환영하시라 이 말이에요. 말씀이 우리를 찌르고 흔들 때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셨다는 증거예요. 우리를 변화시키고자 하는 하나님의 의지예요. 그러므로 거기에 순종하면 돼요. 물론 불편합니다. 그러나 순종하면 그 불편함이 오히려 영적 성장과 놀라운 은혜로 우리를 이끌지요. 자, 이것에 있어서 이 나라고 하는 벽을 허무실 필요가 있어요. 나는 괜찮다라는 자기 기만. 성경책 한 자 안 읽어도 나는 지금 구원받고 있다 라고 혹시 자기 기만하고 계시지 않나요? 기만이 뭡니까? 스스로 속이는 거예요. 정말 괜찮으십니까? 겸손하게 말씀 앞에 자신을 내려놓으시길 바라요. 하나님의 손길은 언제나 우리를 살리고 세우시는 능력의 손길이잖아요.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 자신을 점검하고 돌이켜 회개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성경은 단순히 읽어야 할 의무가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과의 친밀한 대화의 통로, 머리로 알지요. 그러나 여러분의 삶으로 실천하셔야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 요한복음 팔 장 사십 절을 주목하십시다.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요. 그러나 그 말씀을 듣지 아니하는 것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죠. 여러분, 성경이 왜 읽히지 않고 계신가요? 어떤 이유로 성경이 읽히지 않고 있나요? 저희 목양 센터처치 이 층 벽면에 성경은 시간 날 때 읽는 것이 아니라 시간을 내서 읽는 겁니다라는 문구를 벽에 붙였습니다. 저는 그 문구를 볼 때마다 늘 나는 지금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 갖고 귀 기울이 있는가 하는 것을 이 건물을 오르고 내릴 때마다 봅니다. 우리 사랑하는 목양교회 성도 여러분들은 얼마나 그 말씀에 집중하고 계시고 또 그 말씀을 실천하려고 노력하고 계신지요. 오늘 말씀, 성경이 읽히지 않는 이유를 통해 정말 하나님과 내가 나의 삶 속에서 특별히 이곳 선교지에서 선교사로 또 여러 직무를 가진 사람으로 살아갈 때 과연 얼마나 하나님과 가까이 대면하고 있는가. 그래서 아주 중요한 질문이고 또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그러므로 다른 것에 마음 뺏기지 않도록 하나님께 얼마나 내 마음이 고정되고 있는지를 점검하셔야 돼요. 단순히 성경 몇 장 읽고 분량을 얼마나 많이 읽었는가가 아니에요. 그 성경에 나오는 그 등장인물들과 그 배경들, 그리고 그것을 우리에게 설명해주고 있는 성경에 그 쓰고 있는 저자가 우리에게 말을 걸어와요. 그리고 그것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우리 안에 전달되어지기를 기다리고 있다 이 말이에요.
우리는 그저 상투적인 설교 그리고 딱딱한 글로 된 어떤 이런 정도로 성경을 대하지만 성경은 그 자체로 살아있는 생명이요, 우리의 영원한 구주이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설명하는 유일한 계시, 완성된 계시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아무리 강조해도 부족함이 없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 신앙의 근간을 이루는 그 성경에 대해서 우리는 너무나 시간을 내지 않고 관심 밖에 있는 건 아닌가라는 안타까움을 자아내게 됩니다. 저뿐만 아니라 비단 모든 하나님의 뜻을 좇아 사는 모든 사람들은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아침과 밤 매 시간 시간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려고 하는 그러한 노력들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것을 여러분들이 잘 견지하고 준수하며 살아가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단순히 율법적인 조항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의 가장 중요한 척도가 바로 말씀이기 때문이죠. 말씀을 좀 더 사랑하시고 말씀에 대한 깊은 그러한 어, 고민과 읽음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 자신도 늘 말씀 준비 때문에 성경을 보는 경우가 참 많더라고요. 그런 거 말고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오늘은 어떤 말씀으로 내게 지금 이야기하고 싶으신지 그런 마음을 담아 성경을 읽어야 되는데, 때로는 저도 분주함과 시간의 쫓김에 의해서 설교 준비를 위한 말씀을 볼 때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은 부끄럽지만 저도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밤 팔월의 첫, 첫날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성경이 읽히지 않는 이 이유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정말 나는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사랑하는가라는 것을 깊이 묵상하시고, 많이 부족하시죠? 예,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다시 하나님과 깊은, 더 깊은 관계로 나아가기 위해서 꼭 말씀을 가까이 하겠노라고 하는 그런 결단과 그러한 의지의 돌이킴이 있는 이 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력이 있어 우리의 관절과 골수 및 모든 것을 쪼개며 우리를 교육하고 훈계하기에 유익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그 말씀들을 늘 듣고 알고 있지만 정작 나의 삶 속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등한시하는 경우가 더 많은 것을 이 시간 고백드립니다. 주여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한다 말하면서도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는지, 그리고 어떤 방식으로 그 사랑을 증명받고 싶은지는 우리는 그거에 관심 없이 그저 나는 믿고 있다고, 나는 지금 잘하고 있지라는 자기 기만에 빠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을 등한시하고 있었던 우리의 이 악함을 주여 용서하여 주옵소서. 진정으로 돌이키는 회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우리 목양의 모든 권속들이 가장 먼저 원초적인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과 깊은 교제에 들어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 하나님의 그 마음, 그 뜻을 실천하는 살아있는 정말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이 다 되기를 소망합니다. 은혜 베풀어 주시고 오늘 이 밤에도 그러한 깨달음이 우리 안에 있거든 하나님의 말씀을 소홀히 했고 하나님의 말씀에 더 가까이 진중하게 다가가지 못했던 우리의 악함을 회개케 하시고 돌이켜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이후에 이어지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와 간구함에도 은혜 베푸셔서 하나님을 기뻐하라, 저가 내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라 하신 그 말씀과 같이 하나님을 인하여 늘 매순간 기뻐하게 하여 주시고 환경 바라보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쁨이 충만한 우리 목양의 모든 권속들이 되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말씀을 마쳤습니다. 성경이 읽히지 않는 이유 몇 가지, 이 외, 이유 외에도 또 여러분 각자에게도 또 이유가 있을 줄 압니다. 그런 이유들을 오늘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다시 마음을 돌이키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갈 수 있는, 그리고 하나님과 깊은 교제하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음 주에 다시 말씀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